네, 여기는 이제 대구역도 있고 백화점도 들어왔지만은 그 뒤쪽으로 해서 뭔가 이 동선 자체가 좋진 않잖아요.
음. 네. 음.
뒤쪽으로. 뭔가 연결, 연결성이 없으니까.
아, 단절돼서 그래요? 아.
그래서 이 뒤쪽으로만 아까 금방 보신 대로 저층 건물, 좀 낙후된 뭐 상가, 상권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뜯기면서 아파트가 되었고, 그러면 더 깨끗해지겠죠.
아, 요런데. 어, 그렇네요.
그리고 대구역 앞으로 해서 어, 요 도로는 네, 달구벌대로죠, 거기가.
예, 요도로. 예.
그 도로는 원래 교통량도 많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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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요쪽, 요쪽요. 아, 태평로.
태평로, 태평로, 그렇죠.
아, 태평로.
어, 이쪽으로, 태평로 쪽으로는 원래 교통량도 많았어요.
어, 네. 어,
열차가 들어오면 가장 대구의 모습을 가장 먼저 보는 게 이 태평로의 모습이거든요.
예. 어,
그래서 이 태평로 라인으로 해서 굉장히 어, 전통적으로 상권이 원래는 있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네.
이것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이제 여기가 뒤쪽이잖아요. 딱 단절되어 있으니까 철도 때문에 사람들이 이쪽으로 좀 걸어올 수 있게끔 여건이 마련되어 있나 이런 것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이게 좀 부담스럽거든요.
네. 음, 그렇죠. 맞아요. 네.
가까운 것처럼 느껴지지만은 실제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인지 그런 것도 좀 체크해보고 싶고, 지금 바뀌는 모습을 바로 가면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음, 그럼요. 네, 네, 네.
대구도. 네, 이런 식으로 막.
일- 일단은 백화점이 바로 앞에 있다라는 거.
네, 롯데백화점 맞죠?
네. 네, 롯데백화점.
요건가요?
네.
요거네. 그래서 대구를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동성로 상권 특징을 보면 일단 대구 최대 번화가라 보시면 돼요.
음, 음,
그래서 비수도권 지역에서 부산 서면과 함께 서울에 비벼 볼만할 정도로 굉장히 탄탄하고 규모가 크다.
음,
그리고 이제 도심 발달 과정에서 규모가 신도심과 일치했기 때문에 일치했기에 나타난 현상으로 볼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구역에 원래 구도심이 바로 옆에 신도심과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점점 커질 수 있는 현상으로 볼 수 있다.
음, 음.
뭐 이런 뜻이거든요.
네.
그래서 상권도 이동했지만 지금 상권이 이동을 한 거일 수도 있고 같이 거의 어떻게 보면 붙어 있는 거라고 저도 생각이 들고, 서면이랑 남포동이랑 이 비교를 해놨던데 이거랑은 약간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그럼요. 음, 음,
예전에 우리가 보면 남포동이 여기가 어떻게 보면 도심이었잖아요. 아주 옛날에는.
그렇죠.
근데 여기는 일 호선 하나밖에 안 들어오거든요.
음,
근데 이제 도심이 이전된 이유가 어 이제 적혀 있는 게 이 호선이 서면에 들어오면서 트리플이 되면서 여기가 커졌다.
음, 네.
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대구는 이런 맥락이랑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도시가 뭔가 이제 그쪽에 중심이 되려고 하면 어, 여러 가지 상권도 있어야 되고 주거도 있어야 되고 뭐 행정도 있어야 되고 문화 뭐 각 분야에 대해 뭐 여러 가지가 그쪽에 몰려 있어야 되잖아요.
이미 붙어 있었기 때문에. 음. 네네. 음.
근데 저는 첫 번째로 보는 게 행정이라고 봐요.
네, 그렇죠. 행정, 어.
그러면 행정이 뭐예요? 대표적인 행정기관이 뭐 있냐?
네네.
시청이죠.
시청, 네.
그러면 이제 부산은 시청이 옛날에 남포동에 있었잖아요.
남포동, 그렇죠.
그 시청이 이제 연제구 쪽으로 이전하면서 그게 서면권이 이제 좀 더 커졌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지금의 시청이 또 이 동성로 인근에 있어요.
음. 그렇죠. 네.
중구 쪽에.
네, 네, 네.
근데 이제 신청사가 되면서 이제 이전 부지도 이전을 하는데, 어쨌든 지금까지의 시청은 지금 중구, 이 동성로 인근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행정과 뭐 상권 문화 다각면으로 커질 수밖에 없는 게 그 이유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봐요.
음. 네. 음. 네. 네. 그렇죠. 어, 어. 그럼 그 신청사도 이전이 다른 데로 예정되어 있어요?
지금 예, 이, 이 정도 되어 있어요.
아, 이- 야, 예정되어 있네요.
부지가 있고요. 예.
어, 어디 쪽이죠? 근처죠?
아니요, 저기 이제 이 호선 라인 따라 보면 왼쪽으로 가면 그게 남구 쪽인지 제가 정확하게 아마 신청사 보면 있어요.
수성 쪽인가? 어, 어, 음, 어, 대구 신청사.
거기 예, 지금 거의 이십육 년인가 아마 이전에, 예, 예.
어, 얼마 안 남았네.
그래서 두류역 인근 쪽으로 해서 여기, 예, 네, 이 호선 따라서 이렇게 딱 있어요.
들여, 아, 완전 밑으로. 아, 그렇구나. 네. 꽤 좀 멀리 이전한다, 맞죠?
그렇죠. 그럼 이제 저 부지는 뭔가 다른 걸로 개발되겠죠.
그렇죠.
네,
좀 테마 좋은 걸로 개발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예, 좀.
그래서 신청사가 이전하는 부지 자체도 저쪽으로 옮겨갔다는 것은 사실 이제 동쪽은 많이 컸으니 서쪽도 한번 개발해 보겠다는 의지도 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교통도 편해야 되니까 제일 많이 이용하는 이 호선 라인에 좀 붙여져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네. 아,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아마 이 좌측 발전에 시키는 부분에 있어서 그 이유가 좀 크긴 하겠네요.
음, 그렇죠.
해운대도 원래는 이제 중심 해운대역 근처에 있었는데 그 청사 뽑아가지고 재송동에 오듯이, 예, 재송동에 이제 딱 그 위치함으로써 해운대 전체를 다 아우릴 수가 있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컨트롤 타워가 확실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런 맥락이랑 네.
뭔가 발전시키려면.
그리고 동성로 내에서도 이제 주로 모이는 장소가 나뉘는 편인데 좌측편 이제 동성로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음,
드릴게요. 여기를 동성로라고 하는데 좌측편 요런 데는 좀 나이가 있는 사람들이 상권을 이용하는 곳이고 우측편은 조금 젊은 사람들이 상권을 이용하는 곳이다.
음,
어, 그러한 내용입니다.
음. 그렇죠. 이게 이름에도 따지듯이 동성로잖아요.
음, 동쪽 쪽에.
동쪽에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북성로는 북쪽에 있어서 그런 거죠.
<laughs>
이게, 이게 옛날 여기 중구 쪽에는 보면 약간 우리 조선시대였나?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성이 많아요.
음, 네, 성, 그렇죠.
공원, 성 이런 것들이. 그래서 그 성을 기점으로 해서 북쪽, 동쪽에 있대서 뭐 그렇게 지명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확실히 교통이 동성로 일대, 지금의 동성로 일대에 더블 역세권 반월당이 생기면서 확실히 좀 커졌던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음, 음, 네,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중앙공원 이 점 이팔 기념 중앙공원이라고 있습니다.
음, 음,
이거 위치 한번 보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그렇죠.
여기거든요. 예, 아까 상권이 동성로가 여기인데 동성로 상권 내에 공원이 있어요.
음, 음,
우리가 이제 서울 가봐도 이제 서울숲 공원에 상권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여기 압구정 쪽에도 다 공원이 있거든요.
그렇죠.
도산공원이라 해서 여기도 어, 땅값이 제일 비싼 곳에는 공원이 같이 세팅이 되어 있더라고요.
음, 음. 그게 일반 공원이 아니고 저게 의미 있는 공원이거든요.
아, 기념중앙공원.
그 기념 공원이기 때문에 아무리 도심의 중앙에 있더라도 없애질 못해요.
음, 네.
그게 또 대구가 확실히 우리나라의 역사에 굉장히 한 획을 그을 수 있을 정도의 뭔가 좀 기념이 될 만한 이런 좀 상징적인 것들이 많아요.
어, 음, 네네. 어, 음,
국채보상운동이라든지 그래서 북- 국채보상운동 공원도 이렇게 기념공원도 있고.
네, 여기 바로 옆에. 예, 같이 모, 모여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게 너무 좋은 게 우리가 부산 같은 경우는 시민공원이 되면서 도심 한가운데 저렇게 큰 공원이 나는 게 개인 시민으로서는 너무 좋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네, 그렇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예,
북적북적한 상권이 저렇게 있는 곳에 바로 옆에 공원이 있다.
음, 네네네.
너무 좋지 않나요?
이거 세 개나 있어요.
예.
강령도 있고, 요거도 있고.
그러니까요. 네.
규모도 이 정도면 꽤 큰 거고, 맞죠?
어, 그럼요. 직접 가보면 꽤나 큽니다.
아, 그래요.
충분히 이제 산책 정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커요.
음, 네. 이 젊은 사람들이 또 많이 모인다 하니까 예, 한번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사람들이 더 모이지 않을까.
음,
공원도 있고 쾌적함도 있고 인프라도 너무 좋고.
네. 음.
어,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천 년대에 들어서서 동성로 주변으로 해서 아마 이거는 상권이 조금 죽다 보니까 어 이제 큰 덩치 큰 건물이 팔리면서 오피스텔, 주복 이런 분양이 좀 늘고 있다 이런 내용도 나와 있거든요.
음, 음,
지금은 이제 좀 경기가 안 좋아서 진행이 되는 게 생각보다 많이 없는데 예전에 사놓은 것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게 또 몇 개 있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중앙로역 바로 앞에 영프라자 건물도 철거되고 주복이 들어왔고 거의 걸어서 십 분 내에 많은 건물들이 들어설 예정이다.
네, 음,
여기가 딱 중심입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금강제화 있고 그다음에 바로 옆에 보면 대구 백화점이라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지금은 문을 닫았거든요. 삼 년 동안 공실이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누군가 사주고 그걸 개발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최근 이, 삼 년은 대구 경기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아직까지 매매는 안 된 것 같아요.
음, 음. 이천이십 년도로 그렇게 나와 있는 거 보니까 확실히 그때는 경기가 좋을 때였잖아요.
음, 음, 최고, 최고 좋을 때 거의, 거의 맞죠.
그리고 대구 같은, 어, 최고 좋을 때죠, 그죠? 그리고 대구 같은 경우는 이제 도심 재생을 허가를 엄청나게 적극적으로 내줬어요. 특히나 중구 위주의 재개발도 많고요.
음, 주, 중구 위주로 해서. 어,
그래서 어, 아파트 같은 허가도 허가지만은 이러한 뭐 주상복합, 도심 내 뭐 도시형 생활주택, 그다음에 뭐 다른 기타 건물들도 마찬가지고 허가가 조금 더 좀 적극적으로 내주지 않았나.
음, 네, 네네. 그렇죠. 네. 음, 네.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개발이 좀 많이 되었지 않았냐. 지금은 대구 같은 경우는 홍준표 시장이 들어오면서 개발 허가 자체를 아예 막아버렸잖아요.
어, 지금은 완전히 막았죠.
예, 그래서 이십육 년 이후에 입주가 없을 정도로 뭐 건축물의 가장 대표적인 게 아파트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입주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기타 이런 조만조만한 건물, 상가 건물들도 아마 마찬가지지 않을까 싶어요.
어, 음, 네네. 어, 그럼 시행하시는 분들은 더 이상 뭔가 할 수는 없네요. 대구에서는.
이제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어, 막아놨기 때문에.
허가 자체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예. 또 반대로 말하면 너무 많은 공급이 있었기 때문에 또 막은 경우도 있고, 맞죠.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아마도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우리가 대구가 그래도 광역시에서는 넘버 쓰리고, 그 다음에 뭐 전 대한민국에서도 좀 입지가 큰 지역인데, 중심인 중구, 그리고 이 동성로 자체가 좀 아, 너무 허름하다, 너무 조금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많은 리빌딩을 좀 하지 않았나, 적극적으로.
음. 네. 네네. 그렇죠. 음. 음. 허름하다. 네. 아, 그렇죠. 네네. 음. 네. 너무 막 건물들도 붙어 있고 또 위험하기도 하고 맞죠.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불나면 한 번에 같이 타버리니까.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많은 개발을 좀 하지 않았나 싶어요.
네.